여러분 이렇게 인사하면서 말씀을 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인사하면 좋을까요? 공평하신 하나님을 닮아갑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공평하신 하나님을 닮아갑시다. 공평하신 하나님을 닮아갑시다. 참고로 여기 앞에 있는 의자는 앉는 의자는 아닌 거 알고 있었죠? <laughs> 뒤에 있는 사람들 보호하기 위한 의자였어요. 여학생들이 앉았기 때문에 첫 번째 의자는 제가 눕기 위한 의자니까 절대 앉지 마시고 <laughs> 잘 앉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을 시작할 건데 제가 한 판사를 소개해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할 거예요. 이 판사 혹시 이름 아는 사람 있어요? 호통 판사 뭐 이렇게 얘기를 인터넷 보면 얘기하는데 천종호 판사라고 하거든요. 이 사람이 되게 유명한 판사더라고요. 근데 왜 유명하냐? 보통 이제 법원에서 판사들이 판결할 때 땅 땅 땅 뭐 징역 몇 년 뭐 이렇게 구금 뭐 이렇게 뭐 하고 유예 몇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는 그냥 판결하고 끝내는데 이 판사는 호통을 치는 거야. 판사가 왜? 잘못한 사람을 향해서 네가 어떻게 이렇게 잘못할 수 있어? 똑바로 해야지. 예배 시간 이게 제가 잘못 나왔네요. 호통 판사가 막 호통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왜 그러지? 저 판사 좀 자기 것만 잘하면 되지 굳이 나서가지고 왜 좀 호통까지 치고 그럴까 생각했는데 이 판사가 왜 유명하냐면 공평하다고 공정하다고 유명하다는 거예요. 왜 공정하고 공평하다고 말하냐면 이 사람은 분명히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판결뿐만 아니라 혼내는 것까지 해요. 그 법정에서 막 눈물이 쏙 빠질도록 친구가 아무리 그래도 네가 그러면 돼? 똑바로 해야지 정신 못 차리면서 막 얘기하고 막 부모님이 아무리 그래도 뭐 환경이 아무리 그래도 똑바로 해야지 이렇게 막 호통을 쳤는데 결국 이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뭐냐? 진짜로 너는 바뀔 수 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 사람에 대한 잘못만 이렇게 벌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똑같은 기회가 있는데 네가 지금 판단한 게 옳지 않다. 그래서 호통을 쳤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사람을 공평한 판사다, 호통 판사다 얘기한다는 거예요. 오늘 출애굽기 23장 여러분 읽었는데 혹시 성경책이 있는 분들은 23장 1절에서 9절까지가 조그만 소주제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혹시 성경책 찾으신 분 뭐라고 써있는지 봤어요? 뭐라고 써있죠? 네, 공평에 관한 법. 오늘은 저희가 공평에 관한 법을 지금 살펴봤거든요. 오늘 출애굽기 23장 1절에서 9절이 길게 써 있잖아요. 막 뭐 어쩌고 저쩌고 써 있는데 다 내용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도 그 내용을 요약하면 아주 간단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은 너희도 네, 이겁니다.
공평하시니까 너희도 공평해야 해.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니까 너희도 공평해야 돼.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구체적인 얘기들을 우리가 뭐 다 볼 수는 없겠지만 그냥 짧게 짧게 볼 거예요. 먼저 1절, 2절 내용 오늘 봤었는데요. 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 혹시 10계명 중에 몇 계명 떠오르나요? 1절, 2절 한번 보세요. 1절, 2절. 마이크가 안 돼요. 아, 됐다. 1절, 다시 안 돼. 1절, 2절. 이거 혹시 수신기 문제인가? 배터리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저기 오늘 제가 일찍 끝내라는 뜻인 걸로 알고 <laughs> 1절 2절 혹시 무슨 계명 같아요? 10계명 중에 잘 찾아보세요. 거짓말과 관련된 몇 계명이 있긴 있었어요. 그게 몇 계명이냐면 9계명입니다. 참고로 저희가 지금 출애굽기 23장 보죠. 앞으로 한 성경책 있는 친구는 두 장을 넘겨보면은 20장이 무슨 계명인 줄 알아요? 10계명이 출애굽기 20장에 있어요. 오늘 나왔던 얘기는 사실 9계명과도 조금 연결된 내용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 1절에 나왔던 내용들을 한번 다시 살펴보려고 해요. 1절, 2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너는 여기서 거짓된 풍설이 뭘까요? 거짓된 풍설. 다른 말로 하면 거짓말이죠. 헛된 소문을 거짓된 풍설이라고 해요. 이 말은요, 사실관계가 확인되지 않은 말을 퍼뜨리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사실과 다른 일이 만약에 퍼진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까요? 이 말이 사실이 아닌데 막 퍼져나가. 그러면 그 말은 사실 여부와는 상관없이 그 대상자를 향해서 굉장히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미쳐요. 예를 들어서 우리 목사님 저기 봤더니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맨날 밤마다 야동을 보는 사람이래. 누가 사실관계와 상관없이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내가 들었는데 목사님이 밤마다 야동을 보면서 거룩한 척을 하고 있대. 그랬더니 또 다른 새가 듣고 나서 목사님이 이게 확실해. 밤마다 야동을 봐. 심지어 그 야동이 엄청나게 많대. 막 이렇게 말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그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만약에 그 얘기를 들었던 사람이 목사님 얼굴 보면 그 전에 알던 목사님이 아닌 거야, 이분은. 왜냐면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명예가 한번 훼손되기 시작하면 그 사람을 바라볼 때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말을 할 땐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말해야 되는데 그냥 듣다 보니까 여러분 아시죠? 그 원래 남 얘기 험담은 없을 때 해야 더 재밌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없을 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둘이서 셋이서 얘기했던 얘기들이 있다 보면요, 정작 당사자인 그 사람을 만나자는 그 사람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있을까 없을까? 고개 절대 못 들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 사람 없을 때 그 사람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도 안 하고 그 사람 얘기를 뒤에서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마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거짓된 풍설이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다고 쳐봐요. 누군가가 다른 애에 대해서 험담을 얘기했어. 얘 봤더니 알고 봤더니 이런 애래, 이런 애래 막 얘기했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친구의 명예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회복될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절대 회복되지 못해요. 거짓된 풍설, 험담, 뒤에서 하는 말들은 총 3명을 보통 죽인다고 해요. 누굴 죽이냐? 먼저 말을 듣는 사람을 죽여요. 듣는 사람의 심적인 상태, 영적인 상태, 마음을 공격해서. 그리고 그 대상자를 죽이겠죠. 그 누군지 몰라도. 그리고 말하는 사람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험담, 뒤에서 누군가 하는 말 같은 경우는 절대 들어서는 사실 안 되는 말일 경우가 많아요. 당사자가 없는데 뒤에서 막, 야 근데 누가 어느 선생님이 이렇다던데? 누구 친구가 이렇다던데? 이 얘기를요, 당사자 앞에서 너 할 수 있어? 할 수 없으면 하지 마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인 거예요. 거짓된 풍설이 그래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가 하면 2절에는 반복된 표현이 두 가지 등장해요. 무슨 표현이 반복되죠?
네, 빨간색 읽을 줄 알죠? 뭐라고 써있죠? 다수를 따라라고 했어요. 다수를 따라 행동하는 것도 사실은 공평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는 것도 공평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안 되는 것부터 먼저 말하는 겁니다. 특히 다수를 따라서 행동하는 것, 저는요 굳이 다수를 안 따르는데 저는 소신이 있어서요. 그냥 제가 제 주장 잘하고요 나갈 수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영상을 하나 볼 거예요. 예전에 EBS에서 했던 영상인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퀴즈 문제를 풀고 있는 20대 대학생 5명.
볼륨.
이때 출입문 틈새로 정체 모를 뿌연 연기가 끊임없이 새어들어옵니다. 연기는 서서히 피어올라 방 안쪽으로 자욱하게 퍼져나갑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 앉아있는 5명 중 경한 씨를 뺀 나머지는 실험을 도우러 온 연기자들. 문제를 푸는 동안 제작진은 미리 준비한 가짜 연기를 문틈으로 조용히 들여보냅니다. 이때 4명의 공모자들은 미리 연기를 보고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라는 지시를 받았죠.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른 채 공모자들 사이에 앉아 문제풀이에 집중하고 있는 경한 씨. 마침내 옆 사람의 모습조차 흐릿할 만큼 방 안은 연기로 가득 찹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이제야 연기를 알아챈 경한 씨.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 상황에서 경한 씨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네, 불을 켜주셔도 됩니다. 여러분 이거 혹시 보신 분, 이 영상 보신 분? 생각보다 많지 않네. 영상에서 저기 가운데 지금 손가락 들고 있는 친구가 경한 청년인데 이 청년은 지금 이 실험이 무슨 실험이냐면 주변 사람들이 다 시험 시간에 앉아 있는 상황이고 혼자만 실험 대상인 거예요. 이 10분 내로 여기를 탈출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 실험이었어요. 자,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았다. 탈출할 수 있을 것 같다. 탈출할 수 없을 것 같다. 네, 탈출할 수 없을 것 같다. 훨씬 많네요. 탈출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못했습니다. 10분이 지나도록 저 연기가 자욱해지는데 탈출을 못했어요. 그럼 아, 이 사람만 그러겠지. 에이, 나 같으면 탈출했어 생각할 사람 있나요? 그 친구가 만약에 여기 들어갔으면 달라졌을까요? 이후에 4명을 더 실험했거든요. 남자, 뭐 여자, 또 다른 사람들을 대상했는데 아무도 탈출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다수가 다 그 일을 결정했기 때문에 나도 그 일을 해야 된다라고 강박적으로 이렇게 의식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혹시 다수가 잘못하면요, 그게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공동체가 만약에 여러 사람이 함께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아무도 그걸 깨닫지 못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요, 민주주의가 맞을까요, 아닐까요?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그거 아셔야 돼요. 교회는 민주주의를 결정하기 시작하는 순간 교회는 교회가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신본주의를 결정해야 되는데 여러 사람이 이렇게 결정했으니까 이게 맞는 거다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교회는 짝짝짝짝 갈라지는 거예요. 왜 지금 우리나라 교회가 다 갈라졌냐면 다 다수결에 의해서 맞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3분의 2가 맞다고 했으면 맞는 거지. 지금 교회가 다 그렇게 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아닐 것 같아요? 아닙니다. 다수가 악행을 할 때 악을 행하는 일들은 성경에도 너무나 많아요. 여러분 혹시 대표적으로 악한 여인 왕이라 했던 왼쪽에 있는 여왕이 누군지 알아요? 뭐 이세벨, 아합 이세벨 뭐 들어봤어요? 오른쪽에 다윗과 함께 있던 사울 왕인데 이 사람들은요, 악한 길을 걸었다고 성경에 유명하잖아요. 뭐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걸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것이 악인 줄 알았을 것 같아요? 몰랐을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아예 몰랐을 거니까 몰랐으니까 그랬겠죠 얘기하는데 아니요, 저는 100% 알았다고 생각해요. 악인 줄 100% 알았어요. 근데 다만 다른 점이 뭐냐, 이 사람들 주변엔 악한 사람이 많았는데 이들은 그 악한 사람들을 그냥 따라간 것뿐이에요. 자기가 악한 길인 걸 알고 돌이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악한 길인 걸 알지만 많은 사람이 이 길로 가니까 이 길로 나도 가야겠다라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교회 가운데도 있어요. 어떤 특이한 사람이 아주 예배 시간에 와서 일찍 와서 성경을 보고 있어. 막 주변에서 손가락질 저 뭔데 성경책에 왜 나대? 혼자서 막 성경 읽고 똑똑한 척해. 누군가 혼자 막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조용히. 그러면은 쟤 뭐야? 그래서 이상하게 본다니까요. 그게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 보고 딴짓하고 뭐 자기 생각대로 막 누워있고 자고 해도 되니까 나도 그래도 되는 거라고 사람들이 착각하는데 그게 공평이라고요? 아니라고요. 성경은 그게 공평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제가 부끄러운 과거 이야기를 하나 해야 되는데 여러분 교실에 지금 따 있어요, 없어요? 교실에 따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죠. 학교에 따 있어요, 없어요? 저 뒤로 가면 저기 뒤에 있는 애들 당황하니까 무선이 좋네요. <laughs> 계속 있습니다. 학교에 따 있는지 없는지 지금 인터뷰하러 가고 있습니다. 외면하고 있으니까 우리 현우 토요일날 제자훈련 못 왔잖아. 학교에 따 있어요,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는 얘기는 관심이 없다는 뜻인가요?
네.
학교에 그럼 어떤 친구가 따를 당할 수도 있다는 뜻인가요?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제가 부끄러운 과거를 얘기해야 되는데 뭐냐면 제가 6학년 때 이야기인데 나도 같이 나가자. 힘들어. <laughs> 우리 학교에 6학년 때 어떤 여학생이 따가 있었는데 제가 그 사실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른다면 그 친구는 반 친구들한테 관심이 없는 친구야. 근데 따가 있으면 알 수밖에 없거든요. 그 친구가 왜 따가 됐는지 처음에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한 2명, 3명 남자애들이 그 친구를 지나가다가 뭐 가방을 막 발로 차고 걔 자리에다 모래를 갖다 놓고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알면서도 한 명, 두 명이 무시하기 시작하니까 여러 사람들이 다 같이 무시를 하는데 이유가 정말 별거 아닌 것들로 쟤 오늘 머리 안 감고 온 것 같아. 뭐 이런 말이에요.
쟤 가방이 너무 더러워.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뭐냐면 자기랑 다르다고 따라한다는 거예요. 쟤는 말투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얘기들이 와전되면서 점점 점점 따가 심해지는데 나중에는 울면서 막 부모님이 왔는데도 남자애들이 반성을 할 줄 모르는 거예요. 제가 너무 시간이 지나면서 그때 왜 그걸 몰랐을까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데 여러 사람이 하니까 괜찮다라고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이 우리 머릿속에 무의식 속에 있다니까요. 많은 사람이 그 길로 가고 있으면 나도 그 길로 가도 괜찮다. 다 모른 척하네? 나도 몰라도 돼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과연 그게 옳은 것일까? 공평한 것일까? 성경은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 예수님 앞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의인이라고 했을까요? 죄인이라고 했을까요? 다 죄인이라고 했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을까요? 못 박지 말라고 했을까요? 못 박으라고 했어요. 그럼 그것이 공평한 일인가요? 그것이 공정한 일일까요? 아니요. 미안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추구하는 길은요, 오히려 공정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공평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닌 것을 사람들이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6절과 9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여러분, 여기선 특별히 가난한 자와 이방 나그네를 말하는데 이 사람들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함께 어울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난한 자 누구죠? 우리 주변에 여러분 학교 교실에서 우리 반 친구 중에 이 친구가 좀 가난한 것 같아. 티가 날까 안 날까요? 날 수 있어요. 이방 나그네 같은 사람 티가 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들을 함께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너도 똑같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9절 뒷부분에 보면 너희도 애굽 땅에 있을 때 나그네 아니었니? 너희도 소외된 사람 아니었니? 남들이 아는 척 안 하고 너도 지금 혼자 앉아있던 그게 너의 모습 아니니? 여러분 학교에서 어떤 친구 생각해 보실까? 예를 들어 전학생인 경우, 우리 오늘도 <laughs> 새로운 친구 있는데 제가 아까 선생님들한테 몇 분 선생님한테 선생님들 저기 조금 앉을 때 우리 반 친구들이 혼자 앉아있지 않는지 좀 봐주시고 곁에 좀 앉아주시면 좋겠어요 얘기를 했는데 그런 친구들 오히려 더 우리가 챙기는 것이 공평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문화 친구들 어때요? 학교 교실에 여러분 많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있던 친구는 알 거예요. 어떻게 소외를 받고 있었는지. 그런 친구 곁에 다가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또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그들만 돕는 게 공평입니까? 그들만 이득을 보는 게 공평입니까? 하나님은 그것도 아니라고 말해요. 반대되는 경우를 말해요. 우리 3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가난한 자의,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어 두둔하지 말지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가난한 자가 어떤 고소 사건을 일으키면 그 사람만 보호하는 것이 공평이냐? 그건 또 아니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이것은 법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 그리고 연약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의 법을 어긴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처벌을 하는 것이 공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무엇이 공정이라고 말하냐면 너 가까운 사람, 어려운 사람뿐만 아니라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 괴롭게 하는 사람, 네 원수, 그 사람한테 잘하는 게 공정이라고 말해요. 4절 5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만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되죠? 여러분 친구 중에서 나귀에 짐을 싣고 가다 엎드러진 친구를 본 적 있어요? 상상을 해보세요. <laughs> 어떤 친구인데 나랑 관계가 안 좋은 원한이 있는 친구야. 정말 못된 친구, 그냥 벌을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 제가 주중에 부끄러운 고백을 하나 하자면 우리 이런 얘기 해도 돼요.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휴대폰을 하나 새로 샀는데 좋은 휴대폰을 샀어요. 새로 나온 휴대폰을 샀는데 아유, 이렇게 좋은 걸 사셨어요. 목사님들이 월급이 빤하잖아요. 좋은 걸 사셔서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서 혹시 다달이 돈을 얼마나 내세요 했더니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서 내가 이 못된 놈들 이렇게 얘기했더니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목사님 왜 이렇게 못된 말을 하시냐고 했는데 나쁘게 정말 어떻게 이렇게 강탈을 하듯이 요즘에 여러분 휴대폰 사면 그런 거 알죠? 그런 게 있어요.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근데 원수라고 쳐봐요. 근데 원수야, 진짜 못된 놈이 있어. 이 친구 진짜 못된 놈이라 벌을 받아야 되는데 마침 나귀가 넘어졌네. 짐도 다 쓰러졌어. 그러니까 이제 학교를 가던 나의 친구가 길에 걸려서 막 이렇게 똥을 밟고 미끄러진 거야. 내가 진짜 싫어하는 애인데 얼마나 통쾌 <laughs> 웃으면서 이렇게 가고 싶잖아. 근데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 그 친구 곁에 가서 짐 챙겨주고 도와줘야 된다. 그게 공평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좀 웃기지만 진지한 얘기인데요. 미운 사람의 개를 잃어버려서도 그 사람 도와줘서 개를 찾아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를 어디서 누가 많이 말씀하셨냐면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언제 얘기하셨냐면 산상수훈, 산상설교 때 마태복음에서 5장에서 이야기했죠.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된다. 그것이 공평이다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공평이 아닌 것을 말하고요, 공평인 것을 말했는데 공평이 지금 정확하게 머릿속에 들어왔다면 그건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먼저 공평이 아닌 것이 무엇이냐? 첫 번째 아닌 것이 무엇이냐? 사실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는 거, 그거 공평한 거 아니다 말했어요. 다수를 따라서 결정하는 거, 무조건 다수결이 맞다, 그거 공평한 거 아니다 말했어요. 무엇이 공평한 거냐? 가난한 자, 약한 자, 이방인들 도와주는 거 공평이다. 근데 그들을 다 도와주는 게 공평이냐? 아니, 그들이 잘못한 것에서는 범죄한 것을 처벌하는 것도 공평이다. 그리고 네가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그 사람 곁에 다가서 도와줘야 공평이다 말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공평이란, 공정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공평과 공정은 무엇일까요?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공평한 사람인가요? 누구나 다 착각하고 있어요. 나는 공평하다. 나 정도면 아주 공정하다. 나는 바르게 판단하고 있다. 내가 하는 일이 그렇게 크게 틀린 일은 아니다. 사람들은 다 착각해요. 미안하지만 그것도 공평, 공정 아닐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림 하나 보여줄게요. 왼쪽 그림과 오른쪽 그림 중에 뭐가 공평한 거죠?
왼쪽 그림이 공평하다 손 들어보세요. 네. 오른쪽 그림이 공평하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점점 답하기 어려워지죠? 왼쪽 그림은 어떤 그림인가요? 모두 다 셋 다 야구 경기를 보고 있는데 똑같이 박스 하나씩을 준 거예요. 밟고 올라가서 보시라고. 그러니까 왼쪽 사람 하나 키 큰 사람 밟고 올라갔고 중간에 사람 밟고 올라갔고 키 작은 사람은 밟았지만 이 사이로 보고 있어요. 오른쪽 그림 뭐죠? 키 큰 사람이 박스를 받지 않고 작은 사람한테 두 개를 줬죠. 키 큰 사람은 그냥도 볼 수 있으니까. 중간인 사람은 하나를 밟고 올라가면 볼 수 있고 작은 사람은 두 개를 밟고 올라가야 볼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왼쪽 그림이 공평한가요? 오른쪽 그림이 공평한가요? 네? 크게 누가 말씀했어요. 왼쪽 손으로 보세요. 다시 한번. 왼쪽이 공평하다. 오른쪽이 공평하다. 난 공평을 모르겠다. 네, 여러분 공평을 모르셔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공평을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남들을 삿대질하고 남을 정죄하기 시작하니까. 공평을 모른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볼 땐 적어도 왼쪽보단 오른쪽이 공평해 보여요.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말씀을 정리하면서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혹시 학교에서 교실에서 아니면 교회에서 사람들을 볼 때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함부로 퍼뜨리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그런 말을 해서는 안 돼. 카더라 뉴스 알죠? 뭐뭐라 카더라, 뭐뭐라던데, 뭐뭐 이래, 뭐뭐인 것 같아, 이런 얘기하는 들 조심하세요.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공평한 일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주변에 제가 이거 AI한테 그려달랬더니 AI가 그림 되게 이상하게 그리거든요. 이상한 것들을 찾으라고 하고 싶은데 그럼 예배 집중이 안 되겠죠. 여학생이 하이파이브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laughs> 있고 웰컴이 C가 두 개고 뭐 이런 게 되게 많거든. AI가 저희 환각현상 이런 것 때문에 잘못 그리긴 하는데 공평은 어떤 게 공평이냐? 여러분이 볼 때 약자를 돕는 것, 외국인을 돕는 것, 소외되는 사람을 돕는 것, 그것이 공평이라는 거예요. 또 다수가 다 같이 선택했다고 그것은 공평이다? 미안하지만 그건 공평이 아니다. 반에서 누군가가 따돌림을 당할 때 여러분 혼자라도 좀 말을 걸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또 편 가르는 것 역시 공평 아닙니다. 여러분 가까운 친구가 편을 가르고 있다? 그 친구한테도 단호하게 말해야 돼. 야, 그건 아니다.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오늘 불렀던 찬양 중에 그 제일 처음 불렀던 찬양 기억나요? 나라고 써있는 PPT에 있던 찬양. 가사가 이렇게 돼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이 가사의 주인공, 작사자가 고백한 제일 뒤에 그 후렴 부분이 뭐냐면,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저자가 누구냐면, 시인이 누구냐면 송명희 시인. 송명희 시인 들어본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뇌성마비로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거든요. 잠깐 영상을 볼 건데 뒷부분에 송명희 시인이 직접 나와서 인터뷰하는 장면인데 조금 거부감이 들 게 맞아요. 근데 이 사람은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공평하시다고 고백해요.
자신을 그렇게 태어나게 하신 것이 무슨 의미인지 한번 보시면 영상 보시고 우리 좀 더 이어서 기도하도록 할게요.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태어날 때 의사의 실수로 뇌를 다쳐 뇌성마비 판정을 받은 아기가 있었습니다. 아기의 부모는 가난 때문에 치료는커녕 제대로 된 음식조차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고통은 마음까지 멍들게 했고 사춘기 소녀가 된 아이는 삶을 저주하며 반항했습니다. 한창 호기심도 꿈도 많을 10대 소녀의 시간은 도리어 극심한 절망감을 가져왔습니다. 일어서기도 어려운 몸을 일으켜 창밖을 바라보면 모든 게 자신과는 상관없는 꿈만 같았습니다. 아무도 없는 빈 방. 소녀가 부르짖을 대상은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원망도 투정도 하나님 앞에 쏟아놓았습니다. 그러자 눈물과 땀에 젖은 소녀의 가슴에 빗줄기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난과 외로움은 여전했습니다. 휠체어도 없이 작은 방 안에서 눈물 흘리는 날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한편의 시로 들려왔습니다. 소녀는 토막 연필을 쥐고 그 시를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삐뚤삐뚤한 글씨는 소녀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시는 노래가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불리우게 된 나라는 찬양입니다. 온몸으로 하나님께 시를 쓰는 이 여인은 송명희 시인입니다. 그녀는 시를 쓰면서 불편한 몸을 일으켜 곳곳마다 다니며 간증을 했습니다. 수많은 건장한 사람들도 송명희 시인의 간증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졌습니다. 한 번은 세상에 알려지게 된 송명희 시인에게 미국에서 치료를 받게 해주겠다는 후원자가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작은 몸을 뒤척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대로 그냥 살겠어요. 난 이대로가 좋아요. 펜 하나 제대로 쥐기 어려운 몸으로 공평하신 하나님을 노래하는 시인 송명희 시인은 가는 곳마다 지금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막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그냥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고 그러는 건데
네, 여러분, 공평은 쉬워 보이지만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공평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어려운 성품이에요. 왜냐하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공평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가지신 공평의 기준도 여러분은 그래서 함부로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이 자리에 있지 않나요? 왜 나를 향해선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셨지? 왜 나에게는 이렇게 큰 시험을 주셨지? 왜 내가 감당 못할 만한 이런 아픔을 주셨지? 그래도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평해야 할 그 이유를 찾아서 우리도 공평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